인정. 어. 인지. 어른들이 한우물만 파면 된다, 사십연시만 붙으면 인생 끝난다, 영어만 해도 먹고 산다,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아 근데 그러면 거의 개 민폐 요주인물 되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준비해왔습니다. 인성, 양심, 개념 뭐 싹 다 가져다 버리고 오직 외국어 스탯 하나만 찍어 성공한 인물 이하영에 대한 이야기 오늘도 대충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전생의 죄를 졸라게 많이 지어 이번 생은 망했나 싶은 이하영 어린이가 있습니다. 오성과 한음이라는 개그 듀오에서 인기를 끌었던 오성 이항복의 직계긴 하지만 어쨌든 망한 인생이었죠. 하영이는 부산 기장에서 미역 뜯어먹으면서 미역미역 살고 있었는데 어머니가 그래다 하영이를 냅다 가져다 버립니다. 세상에서 제일 망한 어린이 이하영 군은 빡빡이 인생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봅니다. 엄마가 기껏 자기를 절에 갖다 버렸는데 절을 때려치우고 떡 장사를 시작합니다. 떡을 치고 떡을 팔고 떡을 쿵치고 떡을 탁 치고 그냥 떡으로 떡떡 살았는데 요즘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쫌쫌따리 알바 뛰던 무학자 친구들 커서 뭐합니까? 아 무슨 뜬금없이 중개 호소인 같은 거 돼서 나타납니다. 우리 하영이도 비슷한데요. 강화도 조약 때문에 부산이 개항되니까 왜 우리 부산 놀러가면 모노레일 타러 가는 초량이라는 동네 있죠. 그 동네에 있는 일본인 상점에 들어가서 십 년 동안 알바 뛰고 일본어랑 돈 버는 기술이랍시고 뭔가 배워서 나옵니다. 우리 하영이도 슬슬 중개 호소인의 위치로 올라간다는 건데요. 인스타에 공구 공고 내가지고 물건 떼오는 것처럼 나가사키에서 물건 떼다 파는 일을 하려고 해요. 이게 다 거진 뭐 사짜 비슷한 느낌 아닙니까? 용팔이도 그렇잖아요. 손님이 물어보면은 질문값 받는다고 몽둥이 들고 뛰어나면서 손님 맞을래요? 하는 거 다 알죠? 하영이가 이런 일 하려고 동업자 만났는데 아유 그럼 그런 애가 질이 어떻겠어요? 하영이가 나가사키까지 가거든요. 근데 메이플 스토리 초보자 마냥 동업자한테 사기를 오지게 당해버립니다. 십 년 동안 모은 재산 다 날리고 빤스 난인구만 남긴 채 귀국하게 되죠. 아 근데 우리 하영이한테 한 줄기 빛이 찾아옵니다. 이름이 어째 교회 다니는 이름 같긴 하더라니 부산으로 돌아가는 배에 타서 그냥 눈물을 그냥 쫄쫄 흘리고 있는데 어? 웬 금발에 파란 눈을 하고 칼 잘 쓰고 생긴 애가 뭐라 뭐라 하더니 그냥 납득이 마냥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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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영이도 질 수 없었는지 함께 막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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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파란 눈의 이름이 알렌인데요. 야, 얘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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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꼬셨는지 오갈 데 없는 하영이를 길들여서 자기 집에 데려가요. 알렌은 한양 미국 공사관에 근무하는 무급 내과의였어요. 선교를 겸해서 한국 땅을 밟은 건데요. 하영이를 집에 데려간 알렌은 하영이를 예뻐하며 잘 길들입니다. 자신을 위해 요리를 하라며 요리사 자격을 줘서 함께 지낼 수 있도록 해주고요. 영어도 막 알려줍니다. 와, 이렇게 삼 개월 동안 꿈만 같은 시간을 보내며 아차하다간 아들 하나 딸 하나 날 뻔한 이때 둘의 러브하우스였던 공사관에 구멍이 여기저기 송송 뚫린 사람들이 마구 들어오는 겁니다. 이 무슨 봉변인가 해가지고 보니까 갑신정변이 터져버린 것이었죠. 근데 보호자가 누군지도 물어봐야 되고 뭘 꼬매고 자르고 하려면은 간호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영어 할 줄 아는 애가 꼴랑 삼 개월 알렌이랑 콩짝콩짝한 우리 귀염둥이 하영이뿐이었어요. 아 좆됐다 싶은 상황인데요. 나름 뭐 요리사 아니겠습니까? 뭐 잡채 이렇게 무치듯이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고기 굽고 자르듯이 옆에서 뭔가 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냥 대박이 터져버립니다. 민비 똘반이었던 민영익이라는 애가 실려온 겁니다. 이 민영익이라는 애가 민비 권세 아래서 그냥 아무렇게나 굴러다니다가 천팔백팔십삼 년에 보빙사로 미국도 다녀온 애인데, 근데 그러면 영어 실력이 최소한 하영이랑은 비슷한 수준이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새끼도 제정신이 아니었나 봐. 둘이 합쳐서 일 인분인지 아니면 뭐 하영이가 가라 English를 시전한 건지 뭔지 몰라도 민영익이 지 치료해준 알렌이랑 하영이를 자기 인생의 구세주로 받아들여버립니다. 하영이가 어떻게 꼈는지가 진짜 미스터리인데요. 그러니까 갑신정변 마무리되고 민영익이가 동네방네 막 떠듭니다. 와, 이하영, 그는 태어나자마자 nice to meet you를 외쳤다. 그의 손에 의해 나는 다시 태어났다. 눈이 마주치니 상처가 아물더라. 야, 그랬고 무슨 일이 벌어지냐. 민영익이가 당시 제일 가는 권력인 민씨 가문의 아이돌인 만큼 알렌이랑 이하영 군을 고종과 만나게 해줍니다. 이게 잘 풀려서 무급의 신분이었던 알렌은 고종과 만나고 황실 주치의로 신분 급상승해버리고요. 우리 이하영 군은 그래도 영어 스탯 삼 찍었는데 뭐가 어떻게 꼬인 건지 몰라도 영어 실력 갈아친 거 들켰나봐요. 고종이 차린 학교인 육영공원의 영어 교사가 아니라 일본어 교사로 갑니다. 그래도 오성과 하는 그 오성 직계 후손이라 교사라고 하니까 명문가 자녀들도 잘 따르고요. 게다가 여기서부터는 영어 공부를 찐또배기로 했나봐. 스탯 몰빵을 얼마나 친 건지는 몰라도 이 년 뒤에 고종 황제 개인 통역관으로 발탁돼요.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요. 참고로 우리 하영이는 진짜 영어 공부만 했습니다. 윤치호 편지에 기록이 있는데 윤치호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아무리 그래도 벼슬하는 새끼가 한문으로 편지 한 통도 못 쓰나? 아, 진짜 대한제국 잘 돌아간다 라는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니까요. 뭐 공자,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런 인성에 도움되는 거는 싹 다 가져다 버렸다 이거죠. 그러던 중에 천팔백팔십칠 년 영어로 성공했지만 미국 땅은 아직 못 밟아본 하영이에게 아주 놀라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오늘날의 외교관인 외무아문 주사에 특채되고 고종한테 아주 멋진 명령을 하나 받는 겁니다. 첫째, 미국 가서 주미조선 공사관 설치해라. 둘째, 원산, 인천, 부산 항구를 담보로 이백만 달러 빌려서 미군 이십만 명을 땡겨와라. 두 번째는 밀명인데요. 와, 하영이 인생 이제 날아다니기 시작합니다. 팔십칠 년 십이월에 알렌, 이완용, 네, 그 매국녀 이완용 맞아요. 박정양, 이상재, 이 네 사람이랑 미국을 갑니다. 이 네 사람이 한반도인 최초로 엘리베이터도 타보고요. 환영 파티에 온 귀부인 아내더러 야, 그 여자 서양 관기냐? 이런 것도 시전하고요. 철도도 구경하러 다닙니다. 와, 그러던 중에 미국 대통령 클리블랜드도 만납니다. 주미조선 공사관 설치해야 되니까 당연한 절차긴 했는데요. 우리 조선인 사절단이 가서 뭐 악수, 포옹 이런 거, 아, 동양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갖다 절을 연이어 박아버립니다. 당시 서양인들 눈에 절이 혹시 어떻게 보였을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갑자기 우리 대통령 앞에 웬 잘 모르는 나라 외교관이 slick back 하면서 나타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개쩔긴 할 것 같은데 총극은 총극이겠죠. 이 네 분이 여기 있을 때는 아, 일 열심히 합니다. 이십만 미군 땡겨오라는 고종의 이야기를 지키기 위해서 원산, 인천, 부산 항구 담보로 이백만 달러 대출도 정말 안정적으로 잘 이끌어내고요. 공사도 잘 만듭니다. 대출은 백만 달러 성금으로 미리 받아요. 근데 여기서부터 일이 이상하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박정양은 청나라가 왜 독자 외교하냐고 불러서 조선으로 돌아가고요. 이완용은 박정양 돌아갈 때 몸 안 좋다고 같이 돌아가 버립니다. 알렌은 알렌대로 본국에 오랜만에 왔으니까 할 일이 뭐 좀 있었겠죠? 야, 그렇습니다. 인성 스탯이 마이너스 칠십팔만 구천육백팔십칠 점에 수렴하는 하영이 혼자 공사관에 남은 거죠. 그리고 그 돈이 하영이 손에 들어갑니다. 아, 하영이 이제 사고 쳐야죠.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거 하나만 읽어서도 이런 사고 안 쳤을 텐데 알렌 몰래 뭘 어떻게 한 건지 몰라도 파티, 그러니까 오늘날의 클럽 같은 데를 그냥 연락에 돌아다닙니다. 지도 그 시절을 회상할 때 꿈 같은 시간이었다고 했는데요. 매일 뭐 술 처먹어, 매일 사교 파티해, 미국 춤이라는 춤은 뭐 전부 마스터해, 서양식 매너를 아 전부 다 갖춰가. 얼마나 쳐놓은 거예요. 미친놈이 이런 방식으로 십육만 달러를 닦았습니다. 요때 그리고 무슨 행사를 뭘 어떻게 기획한 건지는 몰라도 얘가 기획한 행사가 하나 있는데요. 손님이 천 명 넘게 오고요. 미국 각부 장관, 뭐 원로, 유명 정치인 다 부르고 대통령 영부인하고 그 집 애들까지 다 불러요. 어떻게 보면 의전 능력은 진짜 대단한 것 같긴 한데요. 오죽하면 당시 미국 신문이 워싱턴 건도 이래 처음 보는 대규모 행사라고 할 정도였어요. 우리 외국어 공부할 때 목표로 잡는 것도 뭐 있습니까? 아, 그 나라 이성 한번 만나보고 싶잖아요. 우리 하영이가 여자도 한 명 만납니다. 미국 부잣집 딸을 꼬신 건데요. 와, 이거 홀렸나봐. 미국 부잣집 딸이 하영이한테 약혼하자고 그냥 막 매달립니다. 당시 조선은 외국인이랑 혼인이 불법이었거든요. 근데 이 여자 엄마까지 찾아와가지고, 야, 우리 맏사위가 이탈리아 육군상이야. 우리가 이탈리아 황제한테 부탁해서 치커 받아줄 테니까 둘이 결혼하면 안 될까? 뭐 이 정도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워싱턴 일약 스타로 떠올라가지고 상투 댄디로서 그냥 뭐 할 짓 다 했다. 쳐놀 건 다 쳐놀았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 어, 잠깐만. 미국 군인 징병하는 일은 어떻게 된 거야? 이거는 처음부터 정신 나간 행동이었습니다. 당시에 미국 군인이 총 십만 명이었어요. 근데 그 두 배에 해당하는 이십만 명을 징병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저기 뭐 동양 어디 뭐 구석탱이에 처박자? 당연히 미 의회에서 부결되죠. 하영이 이 새끼도 그냥 어차피 이렇게 될 것 같으니까 쳐놓은 것 같아. 하영이는 그냥 엠지답게 계속 쳐놉니다. 와, 근데 너무 놀았나봐. 미국도 이즈음 되니까 어? 야, 저, 저 새끼 저거 위험한데? 저거 돈 다 진짜 다 유흥부리 다 쓰겠는데? 야, 그 의회에서 부결난 거 쟤네 그것 때문에 대출 받았잖아. 야, 근데 저 새끼 왜 이렇게 저렇게 쳐놀아? 돈 못 받을 것 같아. 저놈 상태를 보니까 야, 이거 담보도 이거 좀 이상한 거 아니냐? 아, 그냥 불안에 빠져버린 겁니다. 진짜 광기 앞에서는 두 손 두 발 다 드는 거죠. 이거 저 새끼가 다 쓰고 배째라 시전할 수도 있겠나 싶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미국이 이렇게 합니다. 정부가 쓴 돈은 뒷감당 해줄 테니까 십육만 불 빼고 너가 먼저 가져간 팔십사만 불이라도 제발 뉴욕은행에 입금 좀 해줘라. 아, 너 빚 갚으라는 소리 안 할게. 제발. 그냥 매달리는 거예요. 야, 하영이 입장에서는 개꿀입니다. 돈을 썼는데 갚지 말래. 야, 개꿀? 얘가 그러니까 원래 외국어의 스탯 다 몰빵 칠 때부터 상태가 안 좋았는데 미국 가서 완전히 그냥 베려버렸습니다. 얘가 놀고 다 놀고 조선으로 돌아오는데요. 그 정도 정신이 좀 이상했던 것 같아. 얘를 천구백사 년에 외무대신에다 올립니다. 야, 이제 외무대신 올라가지고 뭐하고 다니냐. 얌말 새끼들아, 내가 외국 생활은 다 마스터했다. 방귀도 서양식으로 낀다 이 말이야. 서구 것이 좋은 것이야 이 씹새끼야. 뭐 이러고 다니는 건데요. 얘가 미국에서도 얼마나 퍼줬습니까? 건도 이래 최대 행사를 만들었을 정도인데 그러니까 외무대신 오르니까 더 퍼줍니다. 아, 퍼주기 정책 하나 그냥 원툴로 그냥 밀어버립니다. 사실상 호를 붙이면 거의 원툴 이하영 선생 뭐 이렇게 불러도 될 정도인데요. 일본에다가 충청도, 황해도, 평안 삼도 어로권을 넘기고 내륙 하천, 항행권까지 넘겨버립니다. 아, 끝이 아닙니다. 일본 헌병대한테 한양 치안도 외주 줘버립니다. 민영화를 뛰어넘어서 일영화로 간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 이런 짓 하고 다니면 어째 됩니까? 좀 두들겨 맞아야겠죠. 그래가지고 독립유공자 우용택 선생님이 실제로 가서 귓방망이를 그냥 후려칩니다. 후드려 패면서 야 말 새끼야, 넌 나라를 팔아먹고도 부족해서 하천마저 팔아먹더니 다음엔 또 뭘 팔라 그러냐 이러면서 그냥 막 계속 후드려 팬 거예요. 아, 근데 이미 무상으로 십육만 달러 써봤잖아. 지혜는 없고 시험만 잘 보는 애가 나라 다스리면 어찌 됐는지 다들 아시죠? 그런 애가 대일외교 대미외교 하면 어찌 됐는지 다들 잘 아시잖아요. 아, 을사늑약까지 그냥 그냥 막 뜁니다. 거의 뭐 킵조개야 킵조개. 서류에 사인만 딱 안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새끼는 을사오적이 아니라 을사삼흉으로 불러요. 아, 근데 삼흉도 그게 어딥니까? 이걸로 일본한테 자작자위도 받아먹고요. 은사금도 챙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자꾸 나라에 있는 돈으로 뭐 자꾸 막 남 줄라 그러고 팔아먹으려 그러고 이런 애를 끝까지 잘 지켜봐야 돼요. 그냥 주는 게 아니라 다 대금을 지 주머니로 넣으려 그러는 거니까. 자, 그래야 이제 나라가 일본에 넘어갔어. 근데 일본이 보기에도 아, 이 새끼가 인성 스탯만 조금 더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외국어 스탯 하나밖에 없어. 다 몰빵이야. 그러니까 어때 보였겠어요? 허, 이 새끼 딱히 쓸모가 없는데? 아, 이거 어쩌지? 싶었겠죠? 그러니까 일본도 그냥 얘를 그냥 외면해버립니다. 어디 절대 안 부릅니다. 보통은 그럼 방구석에서 혼자 손자나 돌보고 그냥 얌전히 살잖아요. 아, 우리 하영이는 끝까지 남달라요. 고무신 공장을 차립니다. 미국 가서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잡수 혼영을 꼬라먹고 왔나? 애플이랑 똑같은 전략으로 고무신 팔아먹어요. 외교부 장관, 대일본 제국의 자장님이 고무신 판다. 요즘도 상상하기 힘든 노선인데요. 심지어 마케팅은 더 지립니다. 순종을 비롯해서 조선 왕가가 신는 신발이다. 야, 니도 한번 신어봐라. 이거 옛날 같으면 양반들만 신는 신발이다. 그냥 뭐 오만 금치를 다 해갑니다. 자기가 나라를 팔어. 그리고 그 왕가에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까지 그냥 마케팅에 써먹는, 야, 진짜 대단한 인물인데요. 개념이 조금이라도 있었으면은 야, 이런 마케팅 진짜 힘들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이 하영이가 벌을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받아야겠죠? 아, 뭔가 권성징악이 있을 것 같죠? 현실에 그런 거 없습니다. 하영이는 그냥 노안으로 곱게 누워가지고 갑니다. 하영이네 엄마가 처음부터 저기 어디 절이 아니라 동굴 바다 한가운데 로빈슨 크루소 옆에 뭐 이런 데다 두고 왔으면 됐을 거를. 아, 진짜 아쉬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자, 오늘은 뭐 개념, 인성 뭐 다 갖다 버리고 오직 하나에만 스탯을 몰빵하면 벌어지는 일, 아, 이하영 군 이야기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그 늘 이상하게 스탯 하나 몰빵치네. 아, 저런 새끼가 어떻게 저 자리에 올랐지? 싶은 애를 조심하세요. 걔가 뭐 퍼다 줄지 모릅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